자, 교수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우리 호서대학교 학생들에게 자기소개와 그리고 인사 말씀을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아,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호서대학교의 식품공학과의 교수로 있습니다. 저는 전공 분야 또 그리고 연구 관심 분야가 가공식품을 개발하고 또 그것을 효율적으로 생산하는 것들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.
지금 하고 계신 이 전공 공부 이런 것들 어떻게 선택했던 어떤 그런 사연이라든지 어떤 그런 스토리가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어, 저는 공학을 전공했습니다. 네, 공학이라고 하면은 어, 많이들 생각하시는 것처럼 과학 그리고 우리 산업적으로 유용한 어떤 제품을 만드는 거와 관련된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저는 그 공학 분야 안에서 어, 조금은 좀 덜 딱딱한 거, 제가 표현하기는 그냥 좀 말랑말랑한 거, 어, 저희 과에 온 학생들한테 그렇게 표현합니다. 이 생물공학 전공을 하게 된 것은 제가 어, 대학에서 공부하다가 어, 저희 지도 교수님 운영하시는 생물공학 관련된 실험실에 연구생 생활을 하면서 제 전공이 그때부터 구체적으로 어, 정해진 것 같습니다. 예.
어떻게 좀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되셨을까요?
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였고요. 봉사활동을 하면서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됐습니다. 어, 어렸을 때 배움의 기회를 갖지 못했던 어, 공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들, 어, 어린 학생도 있고요. 저보다 하신 나이가 많은 아주머니들도 있는 그런 검정고시 과정을 진행해주는 그 야학의 봉사활동을 갔는데요. 그 야학이 마침 장로교회 안에서 운영되는 그런 야학이었습니다. 자연스럽게 그 장로교회 안에 우리 청년들이 주축이 됐고요. 또 그러면서 믿는 젊은 청년들, 그리고 뭐 교회 집사님, 또 장로님들을 뵈면서 이렇게 기독교에 접하게 된 것 같고요. 사실 그 당시에는 신앙이 있는 상태에서 접한 건 아니고 기독교 신앙의 관점이 아니라 기독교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조금 관심을 가지면서 기독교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.
교수님이 어떻게, 어떻게 보면 이제 미생물이나 이런 것들을 연구하셨다고 했잖아요.
예.
어떻게 보면 이제 되게 과학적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지금 기독교에서 가르치는 가르침과 이렇게 충돌이 난 적은 없으신지.
예, 예. 보통 우리가 음, 과학의 하나의 뭐 논쟁이라고 할 수 있는 소위 창조냐 진화냐 이런 부분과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 이야기 같은데요. 어, 저도 사실은 어, 일단 과학적인 어떤 지식을 갖고 그리고 나중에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어, 그런 분이 처음에 잘 이해가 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떤 공부를 좀 해보려고도 어, 해봤고요. 그런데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, 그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들, 성경에 있는 인류의 역사와 관련된 부분들을 이렇게 읽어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이것이 어, 과학보다도 더 과학적인 원리가 담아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 또 인류의 어떤 역사책보다도 실제로는 또 역사적인 사람의 역사의 배경을 갖고 있는 인간의 삶의 스토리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것이 비과학이라는 생각이 안 들고요. 어, 어떤 세계사적인 어떤 지명과 사람들 이런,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이것은 오히려 더 증명할 필요가 없는 더욱더 과학적인 그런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또 우리가 우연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하기에는 너무나 이 세상이 간단치 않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자연스럽게 믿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믿음을 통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의심은 안 갖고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음. 자, 교수님 마지막으로 우리 채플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뭔가 격려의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어, 저도 학창 시절을 보내면서 많은 고민 속에 살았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에는 또 직업의 세계나 또 신앙생활이나 가정생활 속에서 어, 바쁘게 분주하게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삶의 어떤 과정 속에서 추구하는 방향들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흔히들 얘기하면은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고 또 명예를 얻는 것도 중요하고 또 생활 속에 이렇게 행복함을 찾는 것들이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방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저 역시 부족하지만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떤 의미 있는 일을 어떤 걸 할 수 있는 것인가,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좀 고민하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학생들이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그 과정에 혼자 고민하지 말고 친구들과 같이 또 교수님들과 또 선배들과 같이 고민을 하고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, 거기에 더 중요한 것은 사람만 의지할 것이 아니라 같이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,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믿고 하나님과 교감하면서 그 삶을 같이 설계하면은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어떤 큰 의미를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그 존재 자체가 존귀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기쁜 존재로서 우리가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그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네, 인터뷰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
교수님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